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, 코이누르입니다. 오늘 댓글에 어떤 분이 또 배필 이공사이 주간 임무로 또 이런 뭐라고 하죠? 이름도 까먹었네. 액세서리를 준다고 해가지고 다시 들어봤는데 진짜였네요. 네, 행운이라는 주간 보상을 주고 또 약장 뭐 적처치, 아니 약장 스물다섯 개, 약장 한 게임이 많아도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얻지 않나? 적처치 및 처치 지원, 뭐 피해감 이런 거는 쉬운데 그래도 일단 주간임무 all collector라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해보긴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마 오늘도 이 게임을 많이 깔 것 같네요. 패치 아직도 안 했지. 개... 아니 일을 왜 해 이럴 거면. 패치를 안 할 거면 일을 왜 하지? 잠깐만, 왜 이것밖에 없지? 와 뭐야? 마스터키가 세 발밖에 없는데? 아니 뭐 씨 파이브 드론은 안 잡고 이런 건 패치를 하시나봐요? 꼈냐? 아니 아직도 끼는데요? 그냥 게임을 잘못 만드신 게 아닌지. 아니 이게 bug fix가 항아리에 구멍이 난 거를 메꾸는 것 같다면 이 게임은 항아리가 없는데 bug fix로 항아리를 채워나가는 것 같아. 뭐야 대체 이게. 네, Extraction을 하고 이 게임을 더 다시 보게 됐다. 내 이 게임을 구만 구천 원 주고 샀는데 내가 어? 왜 그랬을까? 주간 보상으로 지금 말굽 하나 주는데 이거. 어디는 매주마다 미션이 바뀌고 어? 대혼란 프로토콜을 주는데 시작부터 end 컨텐츠를 주고.
You're stable now! Keep moving!
아니 또 꼈어 또 꼈어 이거 어? 뭐야?
I'm reloading!
아니 지금은 또 이게 열, 열여덟 발을 주는데? 난 이제 뭐가 버그고 뭐가 버그가 아닌지 구별할 수가 없다. 아 이제 칠 주 차인가요?
Ready. Auf geht's.
주간 임무 일곱 번째 거를 이제 깼는데 뭐 솔직히 처치나 처치 지원, 피해 감 이런 건 엄청 쉬웠는데 약장 획득이 되게 짜증나네요. 이게 한 판에 보통은 여섯 개를 얻고 많이 얻으면은 좀 더 얻을 수 있기는 한데 이 플레이를 강요한다는 점에서 약간 짜증이 나는군요. 어쨌든 좀 볼까요? 뭘 얻었는지 볼 가치가 있는지 모르겠네요. 근데 <laughs> 와 정말 굉장하군.
아니 얘네 개발자들 그 휴가에서 복귀하지 않았어요? 근데 왜 이 꼬라지야? 아니 아까 게임을 하다가 씨 파이브 테러를 또 당했어요. 뭐 삼 점 몇 패치인가 그거 하지 않았어요? 왜 안 해? 씨 파이브 그거를? 그냥 게임 버리겠다는 건가요? 어쨌든 아, 말을 잇지 못하겠는데 하여튼 약간 이 게임을 산지 약간 처음으로 후회가 되는 순간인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관리를 너무 개판으로 해가지고 레인보우 식스 익스트랙션이 점점 더 갓게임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큰일이에요. 아니, 큰일은 아니죠. 이 게임 원래 망게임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 많이 없으니까. 어쨌든 저번과 똑같이 말하지만 일주일에 한 번 있는 주간 임무인데 그거를 공을 들여가지고 나온 게 자 행운이라는 이, 어, 아주 굉장한 장식물입니다. 어이가 없네. <laughs> 뭐라고 멘트를 쳐야 될지를 모르겠다. 어쨌든 이거 주간임무 보상 이거 장식물이라고 제보해주신 분 감사드리고요. 제가 또 까먹을 뻔했는데 덕분에 큰 가치는 없지만 어쨌든 all collector가 될 수 있었습니다. 자, 근데 이거 뭐 게임할 때 이거 보이긴 하나요? 보세요 이거? 장식물? 나는 이거 잘 보이지도 않던데. 일주일간 공을 들여서 이런 굉장히 작고 귀여운 장식물을 만들어주신 개발자분들께 정말 큰 감사를 전하며 자, 칠 주차 주간임무 간단하게 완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도 항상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이렇게 힘이 없지 목소리에. 게임이 힘들어서 그런가?